네, 빌립보서 사 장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네, 읽어주세요. 그러므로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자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자매를 돕고 자녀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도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을 초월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동년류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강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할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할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나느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음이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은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 두 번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과실이 번성하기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또 풍부한지라. 에바프로디도 편에 너희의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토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들에게 각각 문안하라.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별히 가이사 집 사람 중 몇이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네, 빌립보서 사 장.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네, 예수 안에 서라는 거죠. 예수 안에 서라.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어, 지금 일 절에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네, 어, 이 한 영혼 한 영혼이 나의 기쁨이고 면류관이다. 그래서 어, 영혼들에게 어, 해야 될 말을 하지 않는 것 자체가 결국 영혼을 세우지 못하는 거고 훗날 면류관을 받을 수 없겠죠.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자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부녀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와라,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어, 우리 구할 것을 감사로 하나님께 아뢰래요. 우리가 감사를 우리가 감사를 잃어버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이 결국 이제 그 기도에 그 기도에 있어서 그 우리가 이제 어 이렇게 바닷물 속에 들어가거나 이렇게 수영장에 들어가기 전에도 체조를 하듯이 어 기도의 어 그 기초 체력은 어 감사합니다. 감사. 어 기초 이 기도에 들어가기 전에 이 몸을 푸는 그 기초 단계는 어 감사합니다. 감사. 예, 그래서 감사하지 못하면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자체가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원망으로 이렇게 살잖아요. 그럼 기도도 하기 힘들지만 또 기도한다고 해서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기는 힘듭니다. 그리하면 모든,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종말로 형제들아, 무엇이든지 참되며 무엇이든지 경건하며 무엇이든지 옳으며, 그러니까 모든 모든 삶 가운데 참되게 살고 경건하게 살고 옳게 살고 무엇이든지 정결하며 무엇이든지 사랑할 만하며 무엇이든지 칭찬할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 어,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한마디로 나를 본받으라는 얘기인데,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참 이천 년 전에 이런 거장이, 이런 거장이, 어, 빌립보 교회 주변에, 또 골로새 교회, 교회 주변에, 에베소 교회 주변에, 또 데살로니가 교회 주변에 있었다는 건 참 기쁨이죠. 응? 기쁨. 자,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네, 아까도 기뻐하고 기뻐했는데 또 기쁨이 나오죠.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한, 내가, 내가 물질이 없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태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네, 이 이제 목회자가, 어, 자족한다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 자족한다는 게, 어, 족한, 어, 족한 줄 아는 거죠. 내가 가진 것을. 근데 이제 이걸, 이걸 이제 지나치게 되면 막 돈의 욕심을 갖고 막 비엠더블유를 끌, 끌고 다니고 나보다 더 비싼 차를 끌고 다니는 목회자가, 목회자를 보면 시기하고, 이게 이제 물질에 눈이 멀면 점점 그런 증세가 나타나는데, 자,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이 비천과 풍부는 이 반대 뜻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가 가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부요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어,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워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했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 두 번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아마 이때 바울이 물질적으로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음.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과실이 번성하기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도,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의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사실, 사실 뭐 어, 헌금이라는 게 나팔수를 기쁘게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 승민 엄마를 기쁘게 하는 것도 아니고 뭐 교회 직분자들을 뭐 우리 교회를 떠나서 교회 직분자들을 기쁘, 어, 기쁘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이죠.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하나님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죠. 누구 눈치 볼 게 아니라 누구 눈치 보면서 어, 헌금하는 건 그거는 제물이 아니죠. 음? 누구 눈치를 본다는 건 어리석은 거죠. 그래서 이제 저희 교회는 헌금 봉투에 이름을 쓰지 말라고 부탁을 했지만 또 이렇게 습관을 따라서 아직도 어, 이렇게 이름을 남기는 분들이 계시고 또 그만큼 어, 헌금 봉투에 이름을 기록한다는 건 어, 믿음이 연약하다는 건데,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예, 하나님 아버지를 뜻하죠. 네, 제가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가 함께 나오는 구절이 있다, 그 주변 구절이 있다 그러면 제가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십구 절에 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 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죠. 하나님 아버지께 세세 무궁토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별히 가이사집 사람 중 몇이니라. 주 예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그 십자가의 은혜가 어, 그 십자가 은혜 안에 늘 있으란 얘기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모든 영광을 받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